어, 안녕하세요. 어, 다름이 아니라 팬방을 만, 다시 만들었는데 기존 팬방하고 달라요. 음, 일단 팬방이 어떻게 돼 있냐면, 음, 여러분 채팅방에 들어가서 채팅에 천사자기를 치면 이렇게 나와요. 모베 학살 이렇게 치면 나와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클랜들 분들도 이제 제 클랜명 바꾸게 되면 클랜 분들도 오실 거고 팬분들도 오시고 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많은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서 만들었고요. 아직까지는 열지 않았을 거예요. 근데 내가 진짜, 내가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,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, 일단은 걸보 오빠 고마워. 아, 맞다. 우리 호식이 또 이거 그때 힘들었다고 준 거 고마워. 그리고 어몽어스 추리했던 거랑 이거 나 박제해놨어. 페이커. 레아 귀엽네. 레아 뽀개 소주병을 면서 맞아볼 태어나니까. 어? 레아 귀엽네. <laughs> 면상 맞는 거 좋아하는 애야. 응? 그리고 이거 구독자 이거 조회수 천 명이 넘은 거 정말 감사드려요. 아, 여기에 다 해놨어요. 해놓을 수 있는 건 다 해놨고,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다 해놨고, 하, 이것도 대충 이런 거 했, 해놨어요. 이런 거 이렇게 해놨고, 어, 또 문제가 뭐냐면 이거 내가, 내가 말 안 하려 했는데 얘 누구야? <laughs> 얘 대체 누구야? 유튜버 천사 레아님 관해 해결해드립니다. 이거 누구야? 대체 누군 거야? 이거 누구야 대체? 그, 아니, 쟤 누구야? 쟤 누구니? <laughs> 쟤 누구니? 쟤 누군지 아는 사람? 아는 사람 손? 쟤 누군지 모르겠어. 너 누구냐? 얘 누구야 진짜? 진짜 궁금한 건데 쟤 누구야?